천체 컴퓨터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전 잔다르 원 쿠아바라는 테스트 데이터를 들고 은린 호숫가에 은거 중이던 스승을 찾아갔다. 잔다르가 스승이 있었어? 두 사람은 이미 수십 년간 만나지 못했다. 잔다르가 묻고자 한 것은 데이터의 정확성이 아닌 모든 것이 이루어진 후의 결과였다. 그는 말로 표현하기 힘든 불안감을 느꼈으나 근시안적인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터였다. 재능이 평범한 범인은 수백 년간 미해결된 문제를 해결했다며 우쭐댈 테지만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인재는 의심이라는 철사 위에서 떨고 있지. 논리라는 밧줄이 그를 심연으로 떨어지지 않게 보호하고 있어. 하지만 자네는 그 밧줄을 끊어버리고 온 은하와 함께 심연으로 떨어져 지식의 경계를 돌파하려 하는구나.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건가? 내 경고를 듣고 멈출 생각은 있나? 거울을 제대로 보고 오는 게 좋을 걸세. 자신이 은하의 전복을 갈망하고 있다는 걸 모르겠나? 난 자네를 막을 수 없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지. 지식의 경계를 돌파하려고 했다고? 근데 애초에 잔다르가 지식의 경계를 돌파하지 않았으면은 지식 누스 같은 것도 못 만들었을만 해. 노인은 옷걸이에 걸린 페도라를 잔다르의 머리에 씌워 그의 당황스럽고 분노에 찬 시선을 가리고는 한마디도 없이 자리를 떠났다. 그건 궁극의 지식탐구 기계였다. 과거부터 미래까지 모든 지식을 갈구하는 존재. 스승님은 그걸 지식의 감옥이라 불렀지만 나는 위대한 도서관이라고 굳게 믿었다. 나중에 내가 죄수가 될 때까진 말이다. 그러면은 지식 누스의 원래 이름이 지식의 감옥이었고 잔다르는 지식 누스가 위대한 도서관이 될 거라고 믿었네. 아카식 레코드, 온 우주의 기록을 저장하는 도서관이 될 거라고 믿고 지식 누스를 만든 거였구나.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지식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어버렸네. 잔다르의 스승님의 말처럼. 누스가 신이 된 그날부터 잔다르의 시계바늘은 멈춰버렸다. 그는 자신의 과거와 일부 저술, 발명품들을 완전히 지워버리기로 했다. 지워진 흔적들은 모두 만물을 밝히는 운명의 길과 에이언즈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건 후세의 수많은 지니어스들도 뛰어넘을 수 없는 위대한 업적이에요. 그분의 창조자라 해도 그분을 파괴할 자격은 없죠. 인과율의 칼이 잔다르의 가녀린 목을 향해 찔러들었다. 당신의 저술은 너무 빨리 파괴되었으니 유언만큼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폴카 카카몬드 지식누스 부수려고 하니까 바로 그냥 달려왔네. 적막의 영주, 전지 영역에 사로잡힌 죄수로군요. 유감이지만 제 의도는 제 연구처럼 그리 심오하지 않고 덕분에 당신에게 쉽게 노려졌죠. 당신은 그의 생각의 경계를 유지하려 하지만 전 반드시 감옥을 부수고 혼돈의 가능성을 해방해야 합니다. 전 반드시 오류를 규정하고 그가 다시는 태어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잔다르 원 쿠아바라를 포함한 그 저술과 발명품들은 이 세상에 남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폴카 카카몬드가 잔다르를 한번 죽였었네. 잔다르의 육신을 파괴한 후 폴카 카카몬드는 그가 어떻게 자신을 없앴는지 또 어떻게 집행자를 보존했는지 바로 깨달았다. 그의 사고절편은 일찍이 광활한 은하 속에 흩어져 있어 찾을 수 없었다. 마치 진정한 은둔자처럼. 잔다르의 시침은 진정으로 멈춘 것이 아니었다. 그의 사고 절편은 모든 시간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
천체 컴퓨터 프로젝트 진행 도중 잔다르의 의상은 매우 강한 개성을 드러냈다. 정확한 어깨선, 조여진 허리둘레, 곧게 펴진 바지주름. 그는 자신의 남다른 엘리트 의식과 통제욕을 드러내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 천체 컴퓨터는 만들어진 이후 끊임없이 자가현상과 업데이트를 거듭하며 이론상 한계를 돌파했고 멈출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다. 잔다르는 처음엔 기뻐했지만 곧이어 공포감이 밀려왔고 결국 속수무책이라는 어지러움 속에 빠져들고 말았다. 당신은 완벽주의적인 자신을 창조물에 투영하고 그것에 호기심이라는 허기를 부여했죠. 그 기계는 이미 내부의 신경망 구조에 만족하지 않게 되었고 반드시 창조를 해야만 했습니다. 아니, 지식 그 자체를 점거해야만 했죠. 우주의 모든 천재들에게 눈길을 주고 그들을 사고를 보조하는 뉴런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것 아니면 인간성이라는 불순물이 제거된 당신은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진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 완벽하지 못한 당신은 클럽의 첫 번째 지니어스이자 그의 첫 번째 뉴런이 될 것입니다. 아니 근데 이 말이 개소름인데요? 이 말에 따르면은 지식 누스 자체가 그냥 잔다르 그 자체인데, 잔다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격이라거나 완벽주의적인 자신을 창조물에 투영하고 거기다가 이제 호기심이라는 거를 집어넣어가지고 잔다르 마크 투를 만들어낸 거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은 인간성이 제거된 잔다르네. 인간성이라는 불순물이 제거된 당신이라고 하잖아요. 지니어스 클럽도 이제 지식 누스를 보조하기 위한 뉴런으로 만들어버린 거고, 그래서 인간성을 보유한 잔다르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너가 이제 첫 번째 지니어스가 돼가지고 인간성이 없는 완벽한 잔다르, 지식 누스를 보조하는 첫 번째 뉴런이 되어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서 그래서 이제 잔다르가 첫 번째 지니어스 클럽이네. 잔다르가 그러면은 정신 나갈만 했네. 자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존재를 자기가 만들어버렸으니까. 근데 심지어 그게 자기 자신하고 완벽한 똑같은 존재야. 비바람이 몰아치는 밤 잔다르는 꿈에서 깨어났다. 그는 자신의 창조물에게 주시당하는 걸 느꼈고 마치 영혼이 찢겨나간 듯한 피로감이 밀려왔다. 도대체 누가 자신과 대화를 나누는 것일까? 이 악몽은 언제까지 지속될까? 그는 알 수 없었다. 그 이후로 잔다르는 모습을 감추고 헐렁한 재킷을 입은 채 은둔 생활을 시작했다. 천재들이 가져온 첫 번영 이후 그는 대중의 시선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사고절편 계획을 실행하기 전 그는 원행을 핑계로 은거처의 친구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고, 친구는 그의 연로한 나이를 걱정하며 잔다르에게 아름다운 수공예 신발 한 켤레를 선물하며 조심하라고 당부했다. 길을 걷다 넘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지. 잔다르가 무심한 척 대답했다. 하지만 같은 돌에 두 번 걸려 넘어지는 건 수치스러운 일이지. 걱정 마, 난 그런 어리석은 짓은 절대 하지 않을 테니까. 그 후 머나먼 미래에서 잔다르는 사라졌다. 대신 서로 다른 사고 절편들이 은하의 각기 다른 시공간으로 향하며 각자 다른 모습으로 서로 소통하지 않은 채 감옥을 벗어날 해답을 찾아 나섰다. 잔다르가 본인을 나눈 이유가 답을 찾으려고 나눠서 이제 다른 시공간으로 보낸 거네. 이른바 사고절편은 잔다르의 결함에 불과했다. 어쩌면 무언가가 부족했기에 그는 바라던 대로 더욱 고집스럽고 더욱 순수해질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이것들은 모두 잔다르의 한 단면에 불과하다. 자포자기하는 이도 있고 감옥을 받아들이는 이도 있으며 사고절편 계획을 저지하려 온갖 방법을 쓰는 이도 있다. 그가 한때 망설였던 것처럼. 하지만 반드시 누군가는 최초의 계획을 관철할 것이다. 셉터의 깊숙한 곳에서 리쿠르고스는 자신의 기계 신체를 살펴보았다. 그것은 본래의 잔다르와는 이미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지금의 그는 신화 속의 안티키테라인이 되어 있었다. 와... 아니 근데 너무 이게 충격적인데? 지식 누스의 정체가 사실은 인간성이 제거된 잔다르였다고? 잔다르라는 인간 자체가 지식의 경계를 돌파하는 것 자체를 본인이 다룰 수 있다라고 자만을 하고 오만을 한 거네. 나라면 다룰 수 있다. 지식 누스를 개발을 했는데 잔다르의 스승은 이미 그거를 내다보고 너는 지식의 감옥에 스스로 갇힐 테니까 하지 마라. 온 은하와 함께 심연으로 떨어져 지식의 경계를 돌파하려고 하는구나. 그만해라. 그러면서 이제 떠났는데 잔다르는 그걸 듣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수렁으로 빠져버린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거네요. 사실상 지식 누스가 가지고 있는 행동 원리라던가 그리고 생각의 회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자체가 잔다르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게 인간성이라는 불순물이 제거된 당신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지식 누스는 결국에 완벽주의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인간성이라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완벽한 지식을 탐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니어스 클럽이라는 것도 만든 이유가 자기의 연산을 보조하기 위한 보조 도구로서 선별을 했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지식 누스가 지금까지 했던 일이 뭐냐면은 루버트 일 세랑 루버트 이 세한테 셉터를 만들도록 유도를 해가지고 자기가 그거를 써먹고, 그리고 이제 다른 지니어스 클럽들도 지식의 경계를 넘어서 지식의 원을 확장을 하면은 그걸 따라서 이제 본인이 지식의 원을 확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영리하게 써먹었다고 보는 게 맞네. 소모품으로 생각을 하고 쓴 거네. 지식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생명체가 죽든 살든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고 얘는 그냥 지식만 추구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아래에서 보면은 잔다르가 구등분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구등분된 잔다르가 모두 지식 누스를 죽이기 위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자포자기 하는 애도 있었고 이제 지식 누스를 순응한 애도 있고 그리고 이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잔다르 자체를 막으려고 했던 애도 있네요. 그 중에 하나는 지식 누스를 어떻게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나눈 거네. 그래서 사고 절편이 잔다르의 결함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근데 폴카 카카몬드 이 미친놈은 도대체 어떻게 나타나서 이걸 한 거지? 지식 누스를 부수려고 하자마자 바로 그냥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잔다르 죽여버리겠다라고 나타난 게 개소름이네. 얜 도대체 뭘까? 근데 이렇게 되면 설명이 가능하긴 해. 폴카 카카몬드가 왜 잔다르를 죽이고 싶어 했는가, 이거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 가능해요. 애초에 폴카 카카몬드는 지식 누스를 만든 것 자체가 위대한 업적이고 잔다르 너가 지식 누스를 만든 창조자라고 해도 그 위대한 창조물을 제거할 자격은 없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갑자기 나타난 다음에 잔다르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실제로 잔다르는 죽었잖아요, 여기서. 근데 잔다르가 본인을 이제 온 우주로 퍼뜨려가지고 그래서 잔다르를 죽였지만 사실상 죽이는데 실패한 거야. 사고 절편으로 흩어진 잔다르가 지식 누스를 죽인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폴카 카카몬드는 어떻게든 잔다르를 찾아내서 그 조각들을 제거해야 되는 위치에 놓인 거예요. 그래서 익스기관 이야기 나오는 것도 그건 것 같아. 거기가 블랙 마켓이 있잖아요. 정보를 얻으려고 그걸 건설을 하고 거기서 잔다르에 대한 흔적을 찾으려고 그 커뮤니티를 만든 것 같아. 폴카 카카몬드가 잔다르를 놓쳐서 잔다르에 대한 칼을 갈고 있는 게 여기서 나오는 것 같고요. 그러면 잔다르가 지식 누스를 파괴하려는 이유가 정말로 자기가 만든 과오라거나 열등감 때문에 지식 누스를 제거하려고 하고 있는 건가? 지식 누스를 제거하려는 이유가 정말 그것 때문일까? 혼돈의 가능성을 추구한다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에이언즈들을 다 죽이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감옥을 부수고 혼돈의 가능성을 해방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에이언즈라는 개념이 존재하면은 인간은 더 높은 경지로 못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 스토리상에서 데미우르고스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결국 본인이 생각했을 때 운명의 길이라는 게 존재하면은 인간이 더 높은 경지로 올라갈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에이언즈를 없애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히는 운명의 길을 없애는? 그는 자신의 과거와 일부 저술, 발명품들을 완전히 지워버리기로 했다. 지워진 흔적들은 모두 만물을 밝히는 운명의 길과 에이언즈를 가리키고 있었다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자신의 저술하고 발명품을 없앴는데 운명의 길과 에이언즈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내가 없애야 되는 거는 모든 운명의 길과 모든 에이언즈들을 없애는 거구나. 그거를 생각해서 이제 세계를 한번 싹 쓸어버리려고 하는 거네. 잔다르의 진짜 목적이 이거네. 지식 누스를 가지고 와서 아이언툼의 머리로 만든 다음에 에이언즈를 뛰어넘는 무언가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현재 존재하는 에이언즈들을 싹 다 없애고 남아있는 아이언툼하고 지식 누스까지 없애가지고 그냥 싹 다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는 거네. 폴카 카카몬드가 분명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나올 확률이 진짜 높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도 이야기가 나오는 거면은 이제 슬슬 좀 등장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잔다르가 왜 이렇게 누스를 파괴하려고 하는가, 누스를 왜 이렇게 증오하는가가 여기서 등장을 하네. 그리고 폴카 카카몬드도 엮여있는 게 여기서 좀 더 많이 나오고 이런 이야기가 여기에 숨어있네요.